텐앤트TV. 아, 아, 안녕하십니까. 텐앤트티비의 텐앤트입니다. 자, 벌써 밤 열두 시가 다 됐습니다. 자, 지금 무슨 일인지 도저히 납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금융주가 근 일 년 사이에 가장 큰 폭락, 대폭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은행 금융 관련주가. 근데 제가 은행 금융 관련주를 지금 이틀 전에 베팅을 했단 말이죠. 근데 이틀 연속 개폭락이 나오고 있단 말이죠. 죽겠습니다, 여러분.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어떻게 이런 기가 막힌 타이밍이 벌어지는지. 자, 지금 비엔케이유, 에프에이에스, 엔알지유 지금도 계속 추매했습니다. 설마 여기서 더 떨어질까 더 떨어질까 해서 추매를 조금씩 하고 있는데 계속 떨어져요. 지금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바닥이 없습니다. 물론 쓰리엑스긴 한데 지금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폭락했어요. 그러면 기본 은행 종목들이 고점에서 삼십, 어, 십 퍼센트, 고점에서 십 퍼센트 빠졌다는 얘기죠. 자, 이거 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 보니까 십일 퍼센트 빠졌죠, 지금 고점에서. 자, 이렇게 우상향 추세가 잘 나오던 금융주가 한순간에 제가 샀다는 이유만으로 폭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뭐 여러분들 에스오엑스엘 뭐 달리니 많이 했는데 이거는 잘 팔았죠. 잘 팔았는데 지금 사는 걸 더 잘못 사가지고 제가 여기서 팔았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팔았는데 잘못 팔았니? 자꾸 댓글 달지 마십시오. 에스오엑스엘은 괜찮았습니다. 이제 팡이 지금 미쳤네요. 지금 엔비디아가 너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전체 증시는 하락이고요. 팡 종목들만 어, 보합 내지 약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테마가 팡 종목 빅테크 쪽으로 몰린 것 같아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어, 지금 단기 하락이 너무 큰데요. 금융주가. 자, 버텨보겠습니다. 지금 아직 추매할 총알은 조금 남아 있고요. 바닥에서 산다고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겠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지만 현 계좌는 마이너스 이천이 넘어가고 있다. 자, 근데 이것도 말아 올리면 한순간이긴 한데 언제까지 떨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인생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은 항상 쉬운데라고 느낄만 할 때 어려움이, 아주 큰 어려움이 나타나기 마련이에요. 자, 오늘도 힘든 하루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계좌 그만 보시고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주무시기 바랍니다. 저도 그만 자러 가겠습니다. 이상 텐앤트티비의 텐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